5월 23일 잎만 풍성해지고 열매 몇 개 열렸던 거는 열매가 아예 안 보이네. 이것도 좀 기울어졌어. 여기 이렇게 예쁘게 체리 딱 3개. 이 나무에선 3개, 다른 나무에는 아무것도 없어. 3개도 끝까지 달려 있을지 안 있을지 모르겠네. 다른 나무들은 나무만 이뻐. 나무만 엄청 컸네. 가운데를 잘라야 되나? 모르겠다. 알아서 커라 얘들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큰 거 9그루 중에 한 나무만 열매 3알. 딱 3알이 달렸네요. 3알. 쭉쭉쭉쭉쭉쭉.